돌아온 기념으로 얘를 때리고 come on. 패도! 날렸다! 아, 좋고요, 나댐. 우르스 쇼크. 여기까지 끝이다. 너와 즐거웠다. 고통 빼앗기! 오, 고통 빼앗았어! 고통을, 너의 고통을 빼앗았도다! 아이고, 쿠잘. 죄송합니다. 나갔다가 들어오면 이 녀석이 좀비 피그맨으로 변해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안 변해있네. 오케이, 운이 좋았어. 예, 가끔 보스가 본 모습으로 돌아올 때가 있습니다. 일단은 제 상자가 어디 있는지 몰라서 빨리 왔는데, 자, 조금 봉인된 열매, 호르몬, 에너지, 핫, 핫. 이걸로 피 좀 때웁시다. 너 어딨냐? 이거라면 가능해. 이거라면 가능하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형님. 못 가능해. 얘 너무 세. 얘 괴물이야. 이 괴물. 아, 성급함이 있어서 가능할지도 몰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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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곧 에너지. 아다다다다. 아, 근데 이걸로 죽을 순 없어. 어디야? 어디야? 또 열매 있는 데는. 아, 아니야. 아직 내 전설의 열매인 피카피카와 이글이글이 남아있어. 잠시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형님. 핵 무서워. Gatling gun. 피스톨. Gear second. Gear third. 피스톨. 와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 죄송합니다, 형님. Gatling gun. 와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 피 별로 안 나는데? 더 죄송합니다, 형님. 히드라 핵 무섭네. 씨. 좀비 피그맨에 흰 버프 있는 거예요. 아, 원래 흰 수염을 써야 되는데. 자, 기자로가 나왔다. 괜찮아, 기자로도 얼마나 좋은데. 간다. 아마테라스! 오케이, 맞았고요. 정빵. 야사타미노 마가타마! 야타노 카가미. 널 없앤다, 청춘의 검으로. 아, 검이 있어서, 잠시만, 지금 피 안 단다. 죄송합니다. 너 죽여. 너 죽어.
쭉쭉쭉쭉 우유로 먹고요. 죄송합니다, 형님. 형님, 진짜 이건 아니야. 진짜 이건 아니야. 야, 이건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요쯤 왔을 때 상자 안 부서지게. 야스타미노 마가타마. 이쯤에서 아마테라스 한방. 그리고 난 죽었다시피 이제 충분히 키자루는 할목을 다 했어. 청춘을 워하머로 막타. 오! 얘 뭐야, 히드라. 아, 살아있네. 히드라가 사라졌을 뿐 얘가 살아있습니다. 좀비 피그맨. 스켈레톤. 히드라는? 설마 이거? 히드라가 날 때리네요. 어? 잠시만요. 스켈레톤 한번 죽여보죠. 지금 히드라 죽었거든요? 죽었어요, 히드라. 이 좀비 피그맨한테 죽었다고 뜨나? 아, 뜨네요. 근데 조금 힘이 약해졌어. 히드라 본체가 사라져서 그런지. 와, 근데 히드라를 잡네? 역시 키자루, 갓 키자루. 이 키자루가 저절로 죽게 하는 검인가봐요. 근데 아직 오야지랑 흰수염도 남았는데 오야지 한번 먹어줄까? 뭘 봐, 임마. 카게! 어쭈 덤벼. 지진의 일각. 궁극기 덤벼. 마지막까지 널 죽여줄게. 그렇게 원한다면야 널 죽여주지. 지진 펀치로 때린다 너. 와, 진짜 아프네. 아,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어차피 히드라는 죽었기 때문에 일단은 클리어한 걸로 하겠습니다. 역시 갓 키자루. 이제 에이스 한번 엔테이 같은 거 날려줘야죠. 이게 궁극의 열매였는데 이것도 안 써보고 이겼네요. 이캔! 이거 있었어도 졌을 거예요. 미안하다. 엔테이! 궁극기를 막아내는 요놈. 너가 어디냐? 요놈, 요놈, 요놈. 이건 자, 수고해. 이캔! 마지막 맵이니까 이제 마무리 장식할 만큼 됐네요. 이건 넌 이미 죽었어, 임마. 난 그래서 자연계 버프를 먹고 있지롱. 히켄 히다르마. 마지막이다. 잘 가라. 엔테이! 캬, 엔테이 써도 안 죽이네.
옛날에 시건으로 노가다에서 히드라를 한번 잡아본 적 있어요. 시건을 노가다에서 잡았는데 이번에도 이기고 마네요. 아, 근데 은근히 그 조그만 보스애가 좀 끌었어요. 어디 갔지? 날라가기. 저 조그만 보스애가 은근히 세요. 이게 진짜 약해 보이는데 진짜 데미지가 좀 말이 안 돼요. 아니, 걔가 뭐 히드라야? 진짜 히드라 같아. 아니, 히드라 싸우기도 전에 열매를 워낙 낭비해서 질 뻔했거든요. 히다르마? 응, 안 맞아? 한 저기까지는 안 가나 보네요. 어, 저기 있네. 아직도 있네. 야, 시켄. 너.